이 홀 드라이버도 부드럽게 그냥 툭 갖다 댈 거예요. 툭 갖다 대고 지금 딱 한 이백오십 정도 날라온 것 같거든요. 남은 거리가 백십 미터 정도 남았으니까 운이 좋게 찬스예요. 왜냐면 핀이 중앙에 있거든요. 이런 미스가 많이 나오거든요. 제가 로테이션 양을 숏아이언 칠 때는 많이 줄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방금도 로테이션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. 여기에서 최대한 two 퍼터로 막아보겠습니다. 항아리 퍼터. 오! 와! 운 좋게 들어갈 뻔했는데 살짝 했어요. 십오 미터가 남았을 때 two 퍼터로 몇 번에 끝낼 수 있냐가 여러분들이 칠십 대를 또 칠 수도 있고 쓰리 퍼터를 많이 한다면 당연히 팔십 대를 칠 것이고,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프로를 따라갈 수 있는 가장 쉬운 클럽은 저는 무조건 퍼터라고 생각하거든요. 퍼터는 감각이기 때문에 연습만 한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. 꼭 필드 나가기 전에 그린 스피드 잘 테스트하고 퍼팅 연습 좀 하고 이렇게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